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차피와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
Mochaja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
구독도 좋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고맙습니다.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
자, 시작해볼까요?
네. 함께라서 모든 날이 축제야 즐겨! 요즘 왜 이리 깜빡깜빡해. 방금 전 일도 기억이 안 나네. 어차피 가속삭여 걱정 끝. 신비한 그곳 모험 시작됐네. 집중 내게 가라. 랄랄라 어차피와 못 찾아 이 세상 다른 그림 찾기 즐거움의 나라. 하하 호호 웃음과 행복이 가득 찾으면 좋고 못 찾아도 재밌어.
이제 삼십 초 남았어요.
오늘의 미션 비밀은 내 군데. 여긴 아니야 하다 깜짝 놀라게 돼. 어차피와 못 찾아 웃음 가득 함께라서 모든 날이 축제야 즐겨. 랄랄랄라 어차피와 못 찾아의 세상 다른 그림 찾기 즐거움의 나라.
다 찾으셨나요? 다른 곳은 어디였을까요?
인지능력 향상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어머, 지각할 뻔했네. <laughs>
어, 재수없어 진짜. 선물 세트야 뭐야?
계속 찾다 보면 우뇌가 자극돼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벌써 구십 초가 다 지나버렸지 뭐예요. 어디가 달랐을지 알아볼까요?
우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예요.
음, 음, 아, 아, 먼 하늘이 숨을 고르고 흙냄새가 천천히 일어나네. 짙은 안개 골짜기 따라 잊힌 길이 하나 열리고 젖은 풀을 스치는 발끝 말없이 시간을 밟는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처막은 물방울 하나 느리게 떨어지는 순간 그 고요에 나를 띄우면 걱정도 잠시 지내. 이른 햇살의 등 뒤에 어제와 닮은 오늘이 아무 일도 없듯 시작되고.
자, 여기까지 시간 끝났는데 다 찾으신 거 맞죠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자, 재밌는 숨은 그림 찾기가 왔어요. 그림 속에 숨어있는 비암 네 마리를 찾아주세요. Try to find the four snakes hidden in the picture.
지난번 거 부엉이는 다 찾으시던데 설마 오늘도?
삼십 초 남았어요.
아직도 찾고 계신 건 아니죠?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요?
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예요.
I just wanted to say I love you, my friend. Lately I find myself thinking of you again. We smiled and said goodbye. I thought we'd meet again so soon. I don't know why I waited to say those words to you. All those times we laughed together still come back to me now. Meeting you back then was such a happy part of my life. 우연히 듣던 곡, 네가 좋아했던 노래, 익숙한 멜로디 잠시 날 멈추게 해.
삼십 초 남았어요.
지나간 시간 속 놓고 온 게 많더라. 그 중에 하나가 아마 너였던 것 같아. 함께 웃던 순간들 지금도 떠오르네. 그때 널 만나서 참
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좋아요 잊으시면 안 돼요.
다행이었어.
두뇌 운동 끝.
저기 잠시만요. 혹시 이거 보셨어요? 아니면 이거 보실래요? 재밌는데. 그리고 몇 개나 찾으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안 잡아먹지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사진을 넘기다 웃고 있는 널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보면 괜히 또 미.